자, 오늘 영어 독해는 EBS 지문으로 해보겠습니다. EBS 수능은 우리나라 모든 대학의 영어의 지표 또는 뭐 standard, 표준이라 보시면 돼요. 영어로서의 대학을 진학하거나 또는 대학원을 진학하거나 또는 유학을 가는 학생들, 다시 말하면 대학교의 영어에 이 정도 수준을 원한다 라고 보시면 답입니다. 그래서 EBS 수능은 지문의 어떠한 그 난이도나 그런 것들은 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정도 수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어, 지표가 생기겠죠. 아, 이걸 standard로 잡고 내가 영어를 공부해야겠다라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또한 EBS 수능은 특히 지식의 보고입니다. 물리학, 수학, 역사, 철학, 뭐 사회, 문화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언어적인 이야기를 좀 해본다면 이 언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비유적인 표현의 보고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단어의 일 대일 매칭이 아니기에 독해를 많이 해본 학생들은 단어를 일 대일로 그렇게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body란 말 나오군요. 뭐 vast, 광대한 몸이다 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자, 문장 보시면 It is well known that ancient Greeks, Indians, Chinese produced vast bodies of sophisticated knowledge ranging over mathematics, medicine, astronomy, natural philosophy and technology. 뭐로 잘 알려져 있다고요? 그리스, 고대 ancient, 고대 그리스와 India와 China가 뭘 생산했다고요? 광대한 몸을 생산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이 광대한 body라는 거, 체잖아. 그러니까 엄청난 양이라고 보셔야 돼요. 몸체에서 엄청난 body에 그런 복잡한 또는 정교한 지식을 생산했습니다. 엄청난 양에. 그러니까 body가 일 대일로 봐서는 안 되는 거죠. 바로 비유적 표현인 겁니다. 자, range라는 것은 범위가 되잖아요. over라는 것은 넘어서거나 덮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수학, 의학, 천문학 또는 뭐 자연 철학 또는 기술 이런 것을 전부 다 덮는, 그러니까 아우르는 그러한 지식의 보고를 생산했다 하면 되겠죠. Indeed, much of this knowledge was appropriated and reworked by the Muslim and Christian scholars who are normally credited with having initiated the scientific, a scientific project in the Middle, Middle Ages.
자, 그런데 에, 사실상 indeed 많은 이러한 지식은 knowledge는 appropriate 적절한, 예, 동사일 때는 적절하게 자신에 맞게 이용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적절하게 사용한다. 자신에 맞게. 그러면 자신에 맞게 그것을 도용한다고 하죠. 자신이 쓰면은 불법적으로 그걸 도용한다 말도 되고요. 하여튼간에 이런 많은 지식들은 어, 이 도용돼서 또 뭐 사용돼서 다시 작업을 됐어요. 무슬림과 크리스찬 학자들에 의해서 도용돼서 재작업되었습니다. 이들은 누굽니까? 과거에 그랬다는 거예요. 이들은 누굽니까? 보통 credit, credit을 받아요. 신뢰를 받아요. initiate, 시작한 겁니다. 과학 프로젝트를 중세에 시작했다고 크레딧, 그렇게 믿어지고 있는 사람. 우리가 공이라는 얘기죠. 이러한 시작했다고 공을 받는, 보통 공을 받는 그런 학자들에 의해서 재작업됐다는 겁니다. So 그래서 why then should we not also call these antique sages scientists? 근데 왜 우리는 또한 이 고대의 sage, 현자들을 과학자라고 not입니다. 부르면 안 될까요? 왜 과학자 부르면 안 될까요? 그것은 바로 the simple but generally applicable answer is that their society did not assign a specific social role to the scientist. 단순하지만 폭넓게 일반적으로 applicable 적용 가능한 그런 적절한 거죠. 적용 가능한 대답, 적절한 대답은 바로 그들의 society 사회가 assign 할당하다 특정한 social role 사회적인 역할을 과학자들에게 주지 않았었다는 거예요, 과거에. 그게 바로 어, 과학자의 역할이 없었다는 거죠. 그럼 과학자가 아닌 거죠. What we now recognize as science was always done in such service of something else, not as an, as an end in itself, not at all, not at all, uh, let alone an end that might be pursued in perpetuity. 어, 근데 이 what 뭐냐면 우리가 now 지금이에요. 지금 과학으로서 인정하고 있는 거. 그것이 과거지. 그거는 과거에 그 당시에는 항상 뭐를 서비스해 주는 거예요? 과학이 아닌 다른 거. 다른 거를 목적으로 사용됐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과학으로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그것을 그 당시에는 뭘 위해 썼다고요? 다른 거. 지금과 다른 거죠. 다른 거를 서비스하고자 다른 것을 목적으로 어, 그것을 썼다는 거예요. 과학을. 그러니까 과학 그 자체가 아니었던 거죠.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목적으로 썼다는 겁니다. Let alone. 어, 이것도 비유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alone은 혼자죠. 혼자 내버려 둔다. let이 내버려 두다요. 홀로 내버려 둔다? 그럼 그것을 버리는 거죠. 아, 이거는 뭐 그냥 내버려. 그러니까 의역을 하면 아, 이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이런 건 뭐 말할 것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목적은 목적은커녕 목적은 말할 것도 없고, 예? 어떤 목적? 아마도 per, perpetuate, 영원히 추구하려고 할 수도 있는, 영원히 추구할 수도 있는 그런 목적? 아, 그건 말할 것도 없어. 어? 완전 다른 거로 쓰였다는 거죠. 과학 자체가. There's something else may be leisure or statecraft. 여기 나오죠? 어떤 다른 거냐면 바로 레저로 썼다는 겁니다. 어떤 국가, state, craft, 기술, 국가를 운영하는 어떤 정책이나 기술, 국가 운영 기술이나 또는 레저 같은 걸로 아마 이런 거였을 거란 거죠. 이런 거였을 겁니다. 이 다른 것이. Each in its own way, forcing science to operate within a rigid framework, albeit one that still allowed for considerable creativity and innovation, and depending on ruling dynasties, sometimes even longevity, but never autonomy. Autonomy. 어, 그리고 레저 같은 거에 쓰였고 또는 국가를 운영하는 데 쓰였다는 겁니다. 과학이. 각각은 그 자신만의 방식으로 force, 강요했다는 거죠. 과학을 운용하게끔. 엄격한 framework, 뼈대, 엄격한 틀 안에서 운용하게끔 강요했다는 겁니다. Albeit. 이것은 even though라는 단어 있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또는 이거의 이제 문어적 표현인데 하여튼간에 albeit. 뭐 이런 거일지라도 여전히 허용을 했어요. 상당한 창조성과 혁신 같은 거를 허용했고요. 그리고 통치하는 dynasty, 왕국에 따라서는 때때로 심지어는 longevity도 허용했어요. 그렇지만, 그렇죠? 비록 그렇긴 했지만 결코 autonomy, 과학의 어떤 자율성은 허락되지 않았다는 거죠. 자, 나왔습니다. Longevity는 뭘까요? 창조성과 혁신한 말 알 것 같은데 longevity 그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사람일 때는 장수란 뜻이군요. 오래 산다. 과학에서 뭘까요? 오랫동안 실험을 계속하는 거죠. 그러니까 심지어는 길게 과학이 그렇게 할 수 있었어. 장기간에 걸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자율성은 없었어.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아시겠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대학교 영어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수준의 영어를 원하는구나를 알 수 있고요. 대학원 진학하거나 유학 가거나 토플을 보거나 아이엘츠 보거나 기타 등등등 또는 뭐 편입하거나 다 이 정도 수준의 영어를 표준으로 원하고 있구나를 알고 되겠죠. 또 하나는 영어라는 건 단순한 일 대일 매칭은 아니구나, 단어들이. 그런 걸 좀 알 필요가 있던 게 body 같은 단어, 그렇죠? 몸을 알고 있으나 vast bodies 할 때 엄청난 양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우리가. 네, 오늘 여기까지.